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월요일입니다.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이 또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 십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이제 완연한 겨울입니다. 십일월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연말을 준비하게 되었군요. 제가 공개본을 드리기 전에 우선 매주 토요일 날 강남 파라다이스에서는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늘 배우자를 만나러 오실 수도 있고 친구를 만나러 오실 수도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생각지 못한 분들이 참석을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여성분들이, 남성분들 계십니다. 일본, 캐나다, 호주, 미국에서도 오십니다. 유튜브 구독자 회원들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느 남성 회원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이분은 여기 오시면 미팅이 안 됩니다. 미팅을 시켜드리면 여성분이 일어나십니다. 그냥, 그냥 일어나십니다. 참 이상하다. 내가 그분 가실 때, 아니 선배님, 아니 돈도 가지고 계시고 경제력도 있고 직업도 좋으시고, 아니 남자답게 생기셨는데 아니 왜 이렇게 미팅이 안 됩니까? 여성분들이 앉기만 하면 아니 삼 분도 안 돼서 일어납니까? 일어납니까? 내가 여성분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말이죠. 아니 스트레스 받아서 여기 스트레스 풀려고 왔는데 말이죠. 인상을 빡빡 쓰시니까 말이죠. 아우, 같이 앉아있기가 가슴이 맺어요, 맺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배님. 그랬더니 말이죠. 오늘 전화가 왔어요. 에디정님, 에디정님. 내가 저한테 앉으면은 여성분들 일어나는 심정 이해 갑니다. 나도 내가 내 얼굴을 보기가 싫습니다. 거울을 보면 내가 말이죠. 그 주사도 맞고 말이죠. 성형수술도 하고 몇 년에 한 번씩 했습니다. 젊어지려고 말이죠. 그때는 얼굴이 뺑뺑했었는데 말이죠. 이제는 그게 울어가지고 말이죠. 그 뭐지, 그 근육이 뻘떡뻘 일어나고 힘줄이 쓰고 그러니까 그게 말이죠. 주름이 됩니다. 왕주름이 빨떡벌떡 일어나니까 인상 쓰고 얘기하는 것 같이 상대방에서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동네에서도 말이죠. 아니 나이 들어가면서 아이, 얼굴이 왜 이렇게 그렇게 그냥 쌍스럽게 변해요, 변해요. 아이들 거지도 그래요. 아이들 거지도. 아, 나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아, 그러니까 그걸 사전에 양해를 하셔야죠. 말씀을 하시고. 그냥, 그냥, 그냥 얘기를 하려니까 또 무슨 얘기인지도 못 알아듣고 말이죠. 아니, 좀 내가 볼 적에는 좀 뭐 수술을 다시 해서 그걸 제거시킬 수는 없을까요? 그랬더니 아이고 수술하는 거 지겨워요, 지겨워요. 아이고 이대로 뭐 이대로 그 수술한다고 그래서 튀지도 않던데요, 그거요. 내가 알기 내가, 내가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수술을 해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되니까 그냥 있는데 자꾸 그 이, 그 약 들어가고 뭐 수술한 자국이 거기에 흔적들이 남아 있어가지고 세월이 가면은 찌그러지고 올라오고 찌그러지고 올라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참 우리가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것 하나 지혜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잘 드시고 운동하시면 주름도 잘 안 생기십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 그 단백질 이런 거 골고루 해서 드시면은 주름도 잘 안 생기십니다. 그냥 의학적으로만 그, 그 돈 가지고 운동을 하시면 참 좋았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이번 주에 나오실 우리 회원님들 공개구원 해드립니다. 여성 회원님은 이분들은 말이죠. 지금 네 분인데 다 외국에서 오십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오시고 또 그 뉴욕에서도 오시고 또 캐나다, 호주에서도 오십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신다고 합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칠 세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말이죠. 호주에서 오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이 세 됐습니다. 일본에서 오십니다. 여성분 육십이 세 됐습니다. 캐나다에서 오십니다. 여성분 육십오 세 됐습니다. 이분은 미국에서 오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 남성분이십니다. 오십칠 세. 이분도 처음 참석하시는 남성연이신데 전문직 쪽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말이죠. 사람을 만나는데 어떤 사랑에는 답이 없다고 하죠. 나는 이런 사람이 싫어요, 싫어요 그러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사람이 괜찮아서 이렇게 인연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임에서 이렇게 보시면 지난주에는 인연이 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현재는 데이트 중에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내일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